오늘 묵상 창세기 8장 기억, 순종, 예배, 그리고 언약. 첫 번째, 심판 가운데서 베푸신 은혜. 히브리어 자카르는 남자라는 뜻과 함께 기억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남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할 사명을 받았다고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 빛의 속도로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사람의 죄가 온 세상을 다 뒤덮고 말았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셨지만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 자체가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에 있는 모든 생명을 기억하시고 바람을 불게 하셨습니다. 땅을 뒤덮은 물을 물러가게 하셔서 다시 땅에 발 딛고 살아가게 하시려는 배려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우리 각 사람을 이름으로 기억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의 아픔이 무엇인지, 나의 간절한 바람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일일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셨다고 예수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이 되었으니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더 많이 기억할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사귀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자주 기억할수록 죄의 유혹에 덜 빠질 뿐 아니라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서로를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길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 참된 순종의 의미. 하나님께 순종하되 일관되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 그는 겸손했을 뿐 아니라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왕위에 오르고 권력을 맛을 보았기 때문일까요? 사울은 점점 불순종을 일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지만 거기에 이것저것 보태거나 이것저것을 빼먹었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그는 끝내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노아는 물이 걷힌 것을 보았습니다. 그 후로도 거의 2달 가까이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모든 생물을 방주 바깥으로 이끌어내라고 말씀하시기까지 노아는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노아가 방주 안에서 보낸 시간이 무려 1년이 넘습니다.
그 안을 채운 수많은 가축과 들짐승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가축이 쏟아내는 분뇨나 짐승에게서 풍기는 향기는 그리 아름답지 않았을 것입니다. 할 수 있다면 한 시간이라도 빨리 방주에서 내리고 싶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노아는 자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노아는 방주를 만들 때부터 방주에서 내릴 때까지 일관되게 순종했습니다. 노아를 통해 참된 순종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일관되게 순종한 노아를 통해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되 일관되게 순종한다면 우리 역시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보여주는 사람으로 깊어져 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참된 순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세 번째, 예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제일 먼저 했던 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첫걸음이 예배였습니다. 노아는 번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는 속죄의 효과를 일으키지요. 노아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은 다시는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8장 전체를 조망하듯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에 탄 생명을 기억하셨습니다. 노아는 일관된 순종으로 하나님께 반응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는 이전처럼 모든 생물을 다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억, 순종, 예배, 언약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기억해 주셨고 사람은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주일을 주말로 생각합니다. 오해입니다. 주일은 주말이 아니라 일주일의 첫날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교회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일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부득이한 일이 생겨 예배에 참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습관이 된다면 신앙의 경고등이 들어왔다고 보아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노아는 예배했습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오늘 기도. 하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일상을 살아가게 하소서. 둘, 참된 순종의 의미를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하게 하소서. 셋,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중요하게 여길 뿐 아니라 일상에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감사합니다.